안녕하세요. 니들아트 유혜란입니다. 오늘은 비스꼬뉴 만드는 거 시작해 볼게요. 제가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샘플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이번에는 어, 블루 계통의 원단으로 비스꼬뉴 만들 거예요. 재료 먼저 설명드릴게요. 재료는 앞뒤 원단을 이렇게 조금 다르게, 앞쪽에는 단색 원단에다가 수 놔서 붙일 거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꽃무늬 프린트 원단을 한 장 준비하시는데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되게 이렇게 각각 한 장씩 두 장 준비해 주시고요. 자수실은 블루 계통의 실을 준비를 했고요. DMC 면사 이십오 번 면사죠. 어, 오백구십팔 번, 오백구십칠 번, 삼팔일공 번, 삼팔일칠 번, 칠백칠십팔 번 이렇게 다섯 개 준비하시면 되고, 앞뒤에 붙여줄 작은 단추 두 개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자수 바늘 필요하겠죠? 자수 바늘하고 그 다음에 앞뒤 면을 비스꼬뉴 꿰매줄 퀼트 원단을 원단 색깔이랑 비슷한 실로 어, 퀼트 바늘이랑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속에 채워줄 구름솜 이렇게 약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재료 준비하시고요. 수 놓고 비스꼬뉴 만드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재료 준비되셨으면 수 놓을 원단에다가 도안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선을, 가장자리 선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선을 먼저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한 영 점 칠팔 센티미터 정도, 어, 여백을 남기고 또 네모를 하나 더 그려주세요. 그러면 요 사각형 길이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형 그리, 그려주시고, 어, 요 코너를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 라인을 먼저 그, 그려주신 다음에 요 남아있는 요 선에서 육 등분을 해주시는 거예요. 먼저 반 표시하고 나머지 이렇게 삼 등분씩 이렇게 표시를 하신 다음에 여기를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아치를 그려주세요. 요 아치는 뭐 조금 사이즈 달라도 괜찮으니까 너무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세요. 자, 이렇게 동글동글 아치를 그려서 이렇게 네 면을 다 그려주시고, 정중심 이렇게 찾아서 여기 십 센티미터니까 오 센티미터씩 해서 여기 정중심 찾아서 여기 점 표시해 주시고, 요 안에다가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데 여기서부터 한 그 중심에서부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요거는 장미꽃 놓을 위치예요. 요거를 너무 크게 그리면 이제 큰 장미를 수 넣으셔야 되고, 작게 그리면 작은 장미를 수 놓으시게 되는데, 먼저 이렇게 십자로 네 개 먼저 이렇게 그려주시고, 요 사이사이에다가 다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양옆에 이렇게 표시를 한 여섯, 일곱 개씩, 요 표시는 이제 잎을 놓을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잎 놓을 자리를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표시해 주시면 도안 그리는 거 다 됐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도안 이렇게 그려 넣고 준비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작업은 요 아치형 모양의 요 부분을 스템 스티치 해주시는 건데, 칠백칠십팔 번 실 가닥수는 한 올로 해주시면 되세요. 제가 여기까지 쭉 돌, 돌아서 거의 다 했고요. 마무리 요거 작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스템 스티치는 이제 시작점에서 나와서 한 땀 가고 그 한 땀에 반만 거꾸로 돌아가는 거예요. 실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땀 한 땀 가고 앞땀의 끝으로 다시 올라오고요. 이렇게 해주시는데, 지금 스템 스티치 하는 부분이 곡선이기 때문에 곡선 부분은 땀을 좀 작게 해서 해주셔야지 곡선이 예쁘게 나와요. 땀을 너무 크게 하면 곡선이 잘 안 나오니까 쫌쫌하게 해주시고, 지금 실도 한 가닥으로 하기 때문에 바늘도 조금 작은 바늘 쓰시면 좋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곡선 라인 따라 다 해주시고요. 지금 요 곡선 끝부분이 뾰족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끝에를 마지막에는 이렇게 들어가세요. 그리고 그 다음 곡선 시작할 때는 요 점에서 조금 올라와서 조금 올라와서 같은 구멍에 나오면 실이 쭉 빠지니까 조금 올라와서 다음 곡선 또 스템 스티치로 해서 끝까지 다 마무리 해주세요.
끝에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stem stitch 가장자리 테두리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이제 아치 다 테두리 하셨으면 요 아치 그 아래쪽 라인에 요 아치 뾰족한 부분을 중심으로 양쪽에다가 lazy daisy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실도 똑같은 같은 색깔 실이고요. 실 가닥수도 똑같이 한 가닥이에요. 한 가닥으로 지금 요 꼭지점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해주는 건데, 지금 코너 부분도 똑같이 요 쏙 들어간 요 꼭지점에서 나와서 lazy daisy 해주는데 다시 들어가죠. 이렇게 절반 정도 되는 부분에서 올라와서 요 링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쪽 꼭지점에서 링을 만들고 끝으로 빼주고요. 코너로 빼주고, 이거는 꽃잎을 그렇게 너무 동그랗게 안 해주셔도 되세요. 라인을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동그랗지 않게 하셔도 되고 약간 타이트하게 잡아당기셔도 돼요. 항상 쏙 들어간 꼭지점에서 올라와서 다시 그 꼭지점으로 들어가고 절반 정도를 떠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살짝 끝에 다시 찝어주고요. 자, 다시 항상 꼭지점에서 올라와서 다시 꼭지점으로 들어가고 절반 정도쯤 떠주고 끝에 살짝 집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돌아가면서 다 lazy daisy 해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요 라인까지 lazy daisy 끝내셨으면 요 아치에 쏙 들어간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씨앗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씨앗은 French knot stitch로 해주시는데요. 실은 삼팔일공 번, 어, 이번에는 두 가닥으로 해주세요. 두 가닥으로. 자, French knot 해볼게요.
아치에 쏙 들어간 요, 요 지점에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 지점에 올라와서 바늘대에다가 이렇게 한번 감고 다시 바로 옆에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고 바늘대를 원단에 이렇게 직각으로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바늘에 이렇게 탱탱하게 감기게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쭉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요 끝에까지 다 French knot 해주시면 되세요. 자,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아치 쏙 들어간 부분에서 올라와서 바늘대에다 한번 감아주고 다시 바로 옆에 지점으로 바늘대를 직각으로 세워주고 실을 이렇게 팽팽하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싹 빼주면 동그란 실가 돼요. 자, 이렇게 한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바늘대에다 한번 감아주고 이렇게 해서 씨앗수 다 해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꽃 만드는 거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요 중앙에 있는, 어, 장미꽃 수놓을 거예요. 요 장미꽃은 bullion stitch로 bullion rose 해볼 건데요. 실은 총 세 가지 색깔이 필요해요. 제일 중앙에 진한 색깔은 삼팔일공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은 오백구십칠 번, 그 다음 맨 가장자리 연한 색 꽃잎은 오백구십팔 번, 이렇게 세 가지 실로 장미꽃 수 놓을게요. 자, bullion stitch는 많이 연습을 해야지 예쁘게 되는데 실은, 어, 두 올을 꽂아주세요. 바늘에다가 걸어서 제일 중심에서 올라와서 중심 바로 옆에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첫 번째 꽃잎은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실을 다 빼지 말고요. 첫 번째 들어갔던 요 자리로 올라와서 요 실로 바늘대에다가 감아주는데 첫 번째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정도 감아주세요. 그래서 바늘대에다 이렇게 쭉 밀어 넣고요. 자, 이렇게 밀어 넣었죠. 그 다음에 바늘을 빙빙 돌려가면서 이렇게 쭉 당겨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그맣게 동그란 이렇게 bullion stitch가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들어갔던 이 자리로 다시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는 약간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bullion stitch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꽃잎은 오백구십칠 번 똑같이 두 올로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동그랗게 한 여기에서 요 옆에 한 중앙 부분, 중심 반 정도 되는 요 부분에서 올라와서 요 첫 번째 꽃잎 요거를 한 삼 등분 정도 해서 세 개 정도의 꽃잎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세 가지 정도, 세, 삼 등분 정도 크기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삼 등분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처음에 나왔던 요 자리에 바로 앞에서 약간 좀 안쪽에서 이렇게 살짝 뽑아줘야지 예쁘게 돼요. 이렇게 바늘대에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감아주는데, 처음에는 여섯 번 감았는데 요번에는 열두 번 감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 열두 번 이렇게 감아서 바늘대에 탱탱하게 해주시고요. 너무 팽팽하게 감으면 실이 잘 안 뽑히니까 이렇게 손톱으로 싹 이렇게 해주면 정중심에 뭐를 싹 감싸면서 이렇게 돌아가요. 자, 두 번째 꽃잎은 여기를 살짝 이렇게 들어서 첫 번째 꽃잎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겹쳐지게 이렇게 빼주시고, 다시 첫 번째 자리로 올라와서 열두 번 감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번. 자, 약간 안쪽으로 또 넣어주고, 두 번째 꽃잎 했고요. 세 번째도 높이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붙여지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라인까지 다 했고요. 자, 마지막 제일 연한 색 오백구십팔 번으로 또 똑같이 두 올로 맨 가장자리 라인에 꽃잎 해줄 거예요. 자, 똑같이 꽃잎 살짝 겹쳐지고 맨 마지막 라인은 꽃잎을 다섯 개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대략 한 다섯 등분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똑같이 불린 스티치를 해주는데 이번에는 어, 감아주는 거를 열여덟 번 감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열, 열여덟 번 감았어요. 자, 열여덟 번 감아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지고 살짝 꽃잎 들어서 안쪽에서 살짝 안쪽에서 똑같이 꽃잎을 살짝 겹쳐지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전체적으로 다 불린 로즈로 다 완성해 주세요. 자, 여기 장미꽃 이제 다 수 놓으시고 난 다음에 장미꽃 주변으로 잎을 표현해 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요 삼팔일칠 번, 삼팔일칠 번 한 올로 lazy daisy stitch 해주세요. 여기 주변에 여섯, 일곱 개 정도의 lazy daisy stitch 해주시는데, lazy daisy stitch는 앞에서 여기 라인 하는 부분에서 했기 때문에 수놓는 거는 생략했어요. 여기까지 수놓는 거는 이제 다 끝났고요. 요거를 이제 재단해서 비스꼬뉴 만드는 거 해볼게요.